음, 심심한데 우리 아케이드나 만들어서 살포시 놉시다.
아, 루시 드드모님 몰라?
자,
엄마? 아니, 모르면 어떡해, 루시 드드모님을.
자, 어, 자, 자, 진정하세요. 어, 모를 수 있어요.
I need a weapon.
어, 모를 수 있어. 진정해.
엄마 모를 수도 있어.
큰일 나.
네.
자, 아, 모든 사람이 알 정도로.
아, 우리 엄마가,
아, 엄마가, 아, 괜찮아요.
우리 엄마가 말해가지고.
엄마한테,
목소리, 우리 엄마 목소리 좋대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엄마한테 친절하게 얘기해야죠.
감사합니다, 이제.
엄마한테 막 화내고 그러면 안 돼. 자, 어.
아니, 엄마 답답해서.
아니, 아니야. 답답해도 엄마한테 친절하게 해야 돼. 안 그러면 당신 굶어 죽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어, 어?
너 굶어 죽고 싶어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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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있어, 사람 있어, 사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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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드 드리머입니다. 드리머.
아, 드드리머구나.
어, 루시드 드리머예요.
리머. 드리머. 바로, 나, 나, 난 바로 구독했어. 엄마를 바로 구독해.
<laughs> 갑자기.
드리머!
자, 엄마, 엄마, 엄마한테 화내지 말아요.
루시 드리머.
어, 엄마한테 화내지 마.
안 돼.
당신 굶어 죽는다니까? 어?
<laughs> 엄마, 뭐 친 거야?
루시드리머.
아, 드림, 리머라고 쳤잖아, 엄마.
그러면.
자, 루시드 드리머입니다. 루시드 드리머.
아, 루시드 드리머시.
아,
아, 오케이, 오케이,
이거야, 이거, 이렇게 해서.
네네네네.
알았어. 알았어, 볼게.
어.
나 지금 바로 구독했어.
<laughs>
원래 구독했지만. 빨리 살려줘, 살려줘요.
어, 귀여워.
어, 나 죽어. 나 죽어.
무조건 손 빠른 자가 승리자입니다.
어떻게 같이 할 수 있는 거야?
이거, 이거 어떻게 같이 할 수 있냐면, 이거 루시 드드리머님이
자,
어.
이거 방을 만들어서 같이 여기 백 명이 들어와서 하는 거야.
아, 백 명이나?
어, 어 귀여워.
응. 신기한데?
어, 귀여워, 귀여워.
신기하다.
자, 일단 저는, 네, 귀엽네요.
귀엽죠, 저희 아들?
야, 릉이님 배 아프다. 배 많이 아팠죠? 배 아파서 문을 못 열어요. 어, 챔피언님 문 좀 열어줘요. 빨리 문 열어줘. 어, 그렇지. 아이고, 문을 열었다 닫았네? 아이고, 열었다 닫았네? <laughs> 아, 이거는 구한 것도 아니고 안 구한 것도 아니요. 아, 진또배기가 노랜가 보구나. 어, 그래요. 일 절만 불러요. 이 절까지 듣고 싶지 않아. <laughs> 자, 저 햄찌님 노래를 들어봐야 되니까, 어, 이번에 듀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여러분 햄찌님 노래를 기대해 주세요.
시작할게요.
네, 시작하세요. 어,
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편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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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세 마리 솟대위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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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허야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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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 아 됐죠?
나 근데 이 노래 처음 들어봐. 이거 잘하는 거예요? 아, 뛰어내려야 되는데 안 뛰어내렸다. 나 이거 몰라서 뭐라고 말을 못 하겠네. <laughs> 이거 잘하는 거예요, 뭐요? 빨리 여러분들이 들었으니까 얘기해봐요. 어? 아, 잘하는 거야? 오, 이야, 이제 햄찌님 배그만 잘하면 되네.